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손상대티비 오전 방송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뭐 정규 방송이라 보기는 여러분들에게 좀 양해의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어제 저녁 뭐 오늘 아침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못 해드린 점 이걸 좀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에, 제가 어, 십이, 다음 주에 십이월 삼일에 재판이 있고 또 십이월 오일에 아이들 뭐 결혼식이 있고 뭐 하여튼 이런 큰 일들이 겹쳐서 방송할 시간이 없어서 우리 준피디에게 좀 방송을 전담해서 하라고 했더니 아마 무리했는지 어, 몸살이 와서 목이 딱 잠겨버렸어요. 그래서 방송을 하지 못해서 오늘 그거 여러분들에게 양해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 그 국민대에 제가 좀 있으면 이제 그쪽에 국민대 이제 집회 사회를 보러 가야 되는데, 그게 끝나면 오후 방송부터는 우리 준피디가 목이 돌아올 때까지 제가 성실껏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람이 뭐 기계가 아닌지라 좀 무리하게 사용을 하면 결국은 고장이 날 수 있다는 거. 각별히 조심을 하는데 지금 뭐 날씨가 또 환경이 안 좋고 이래서 아마 젊은 친구라도 결국은 몸살이 왔어요. 어제 그 방송에서 아마 오전 방송에서 목이 영 안 좋은 상태라고 하더니 지금 뭐 연락하면 목이 완전히 딱 잠겨서 <clears throat> 방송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의 많은 양해를 구하면서, 어차피 뭐 <laughs> 방송에 앉았으니까 자, 좀 화가 나는 뉴스를 하나 전해드리고 오늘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clears throat> 전두환 전 대통령의 영결식이 오늘 오전에 진행이 됐습니다. 저도 방금 앞을 지나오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셨던데, 자, 유족에 따르면 전두환 전 대통령의 발인은 오늘 오전 일곱 시 삼십 분경 서울 신촌 세브란스 병원 장례식장에서 유족 오십여 명 정도만 참석한 채 열렸다고 합니다. 노제는 따로 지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좀 서글픈 거는 전직 대통령임에도 불구하고 이 좌파들의 공격과 또 정신 제대로 박힌 이런 정치 집단체가 아닌 진짜 유불리를 따지고 우파의 가치를 스스로 발로 차버리는 저 국민의 힘 때문에 뭐 이미 앞선 노태우 전 대통령, 오늘 전두환 전 대통령의 장지도 아직 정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결식을 마친 유족들은 일단 먼저 서울 추모공원으로 이동을 해서 우리 고 전두환 대통령의 유해를 화장하고 장지가 결정될 때까지 유해를 서울 연희동 자택으로 임시로 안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마 정치인들 중에 또 전직 고관 대, 대작들 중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빈소를 찾아가서 공과 얘기를 많이 했어요. 공과는 역사가 판단해 줄 것인데 이놈의 나라는 완전히 좌파 세상이 돼서 좌파가 아니라고 하면 무조건 안 되는 것처럼 이 허약한 우파의 현실을 보고 솔직히 화가 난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오일팔과 관련해서는 사 년여 넘게 <clears throat> 지만원 박사하고 법적 투쟁을 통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고 항소심 재판이 얼마 전에 끝이 나서 내년 일월 십이일인가 이제 항소심 결심이 이제 선고가 될 겁니다. 일 심에서 저는 어, 벌금 오백만 원, 지만원 박사님은 실형 일 년에 벌금 백만 원. 이 심이 또 어떤 결론을 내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 할 말은 많은데 혹시나 그런 영향을 미칠까 뭐 지금 제가 오일팔에 대해서는 당분간 어, 뭐 깊이 얘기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한번 당해보시면 얼마나 화가 나는지 아마 당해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뭐 전두환 대통령의 잘잘못을 떠나서 나라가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따지면 지금 현재 뭐 현충원이고 뭐 있는 전직 대통령들 아이고. 앞으로는 뭐 제가 보기에는 뭐 문재인도 뭐 이런 식이면 문재인도 어디 못 갈 것이고 전부 자기 집 앞에다가 거기다 묻든지 뭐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은 이런 세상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 나라가 제정신을 좀 차려야 될 텐데 이거 걱정입니다. 그런데 오늘 부인 이순자 여사께서 유족 대표로 나와서 뭐 사십이 넘은 시간이어서 뭐 전두환 전 대통령이 사과를 했다 안 했다 사과해라 말아라 뭐 어쩌고 저쩌고 사십 년 동안 떠들어왔어요. 오늘 드디어 이순자 여사께서 유족 대표로 남편 재임 중 고통을 받고 상처를 받으신 분들께 대신에 사죄를 드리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돌이켜보니 남편이 공직에서 물러나시고 저희는 참 많은 일을 겪었다. 그럴 때마다 모든 것이 자신의 불찰이고 부덕의 소치라고 말씀하시곤 했다. 전두환 전 대통령께서 생전하셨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순자 여사는 또 육십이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부부로서 함께했던 남편을 떠나보내는 이 참담하고 비참한 마음을 이루 말할 수 없었지만 고통 없이 편안한 모습으로 이 세상과 하직한 것은 감사해야 할 것 같아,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순자 여사는 특히 남편은 평소 자신이 사망하면 장례를 간소히 하고 무덤도 만들지 말라고 했다면서 화장을 해서 북녘 땅이 보이는 곳에 뿌려달라고도 했다, 이런 말씀까지 전했습니다. 이 여사는 장례기간 경황이 없어 조문 오신 분들께 미처 예를 다하지 못했다. 너그럽게 용서해달라면서 장례식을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말도 함께 전했습니다. 자, 저는 이 좌파들 생리를 도대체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뭐 알아, 알아, 알라고 할 필요도 없겠지만 사과를 안 하면 안 한다고 난리, 또 사과를 하면 한다고 난리, 또 A가 하면 B 보고 하라고 난리, B가 하면 A 보고 하라고 난리. 자기들은 아무거나 진정성 없는 사과를 하고 싶을 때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배짜라식으로 하면서 왜 대한민국에서 오일팔만은 이렇게 성역화되듯이 하는지, 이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눈을 똑바로 뜨고 한 번쯤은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이순자 여사께서 어떤 이유가 됐던 오일팔 뭐 관련해서 그 유가족들에게 하여튼 뭐 사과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오일팔 관련 단체들이 이순자 여사의 사과를 놓고 진정성 찾기 어렵다, 반대로 비판을 합니다.
아이고 참 이거 뭐 얘기하기 뭐 합니다마는 막판에 쫓겨서 마지못해 사과하는 느낌이 든다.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다. 생전에 사과할 기회도 많았고 의사를 표현하기 어려운 상황 전이라도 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이야, 참. 이러니까 하기 안 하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전두환 전 대통령이 살아 계실 때 사과를 했다. 그것도 뭐 진정성이 있느니 없느니 또 사과를 했으니까 그 죄를 인정한 거니까 감옥에 다시 보내라. 또 이렇게 난리 법석을 떨었을 거 아니냐 이거예요. 하나를 보면 열을 난다고. 자, 우리가 이런 식이라면 엄청난 큰 문제를 유발하게 됩니다. 제가 저번 오일팔 관련 재판에서 마지막 그 뭡니까 저걸 할 때, 어, 최후 변론을 할 때 제가 뭐 전 세계적으로 어디에나 종지부를 찍은 그런 역사는 없다. 역사는 항상 현재 진행형이고 새로운 사안들이 나오면 전문학자들에 의해서 그것이 수정되고 보완이 되고 역사는 그렇게 해서 가는 것이다. 그런데 어떻게 오일팔만은 이렇게 딱 잘라서 다른 사람들의 얘기는 믿어주지도 않으려고 하고 더더욱이나 법으로 강제하는 거, 좀 문제가 있지 않냐고 했는데, 이야, 제가 그 재판장에 얘기를 했어요. 지금 좌파들은 세상이 다 알고 모든 것이 다 드러나 있는 육이오 전쟁도 북한에서의 김일성이야 러시아, 중국이 짜고 남침했다. 이게 아니라 우리가 북침을 했다고 주장하는 게 좌파들 아닙니까? 심지어는 조선시대 동학난, 사삼 뭐 할 거 없이 자신들의 입맛에 맞지 않는다면서 이미 상당수 고정된 또 역사의 진실이 어느 밝혀진 이런 데 대해서는 저거들이 저거들 입맛대로 다 뜯어고치면서 왜 오일팔만 안 되는 겁니까?
이제 어쩌면 오일팔과 관련한 그 멍에를 쓰고 계셨던 우리 전두환 전 대통령, 노태우 전 대통령, 그리고 많은 오공실세들이 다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이제 몇몇 남지 않는 그분들에게도 아마 똑같은 잣대를 들이릴지 모르겠지만 이제 다 고인이 되셨으니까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마시고 앞으로 새롭게 드러나는 역사적 진실들이 나올 때마다 제대로 된 토론을 통해서 역사를 다시 한번 고정하기를 촉구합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공원 빼버리고 가만 갖고 문제를 제기한다 그러면 김대중의 대북한 퍼주기, 지금 오천이백만 국민들이 핵을 머리에 이고 사는, 자칫하면 한반도 전체가 날아갈 수 있는 이 문제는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럼 이것도 우파들이 좌파들처럼 계속해서 이 문제를 물고 늘어져야 되겠습니까? 저는 이렇기 때문에 본인이 철저하게 내가 좌파인지 우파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윤석열 후보가 적어도 전두환 전 대통령 빈소에 찾아가서 똑부러지는 자신의 이념을 보여주라고 했던 겁니다. 가고 안 가고에 다 본인들 마음이겠지만 과연 대한민국의 진정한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그 이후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까지 그 우파의 진정한 명맥을 이어오는 정치인과 그 정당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에서는 이미 그 바탕을 찾아보기가 어렵게 됐습니다. 자, 뭐 망자에 대한 이런 걸 갖고 시비 붙고 뭐 이럴 그거는 아닙니다만은 전두환 전 대통령께서 어, 지난 이십삼 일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경에 서울 연희동 자택 화장실에서 쓰러진 것을 부인 이순자 여사께서 발견을 했고 경호원과 일일구에 연락을 했지만 구급대가 도착할 때는 이미 심정지 상태였다고 합니다. 만 구십 세 일기로 서거하신 전두환 전 대통령은 혈액암의 일종인 다발성 골수종 진단을 받아서 그동안 치료를 받아왔고 우리가 영상의 사진을 통해서 보았듯이 건강 상태가 갑자기 악화가 돼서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그동안 통원 치료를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clears throat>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서두에 말씀을 드렸듯이 빨리 우리 준피디가 어, 건강히 돌아오도록, 그리고 아무리 집안일이 바쁘더라도 어느 정도 대충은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저 혼자서라도 오늘 국민대가 끝나고 나면 이후 오후 방송부터는 제가 착실히 여러분들에게 크고 작은 뉴스들을 분석하고 해서 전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laughs> 심각한 얘기가 좋아요가 하나도 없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좀 해주시고. 자, 도움 주신 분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조아맘님, 그 어느 방송보다 팩트에 근거한 사실과 전후 상황을 잘 조사 분석해 보도해 주시는데 늘 감사합니다. 두 분의 건강과 행운을 빌면서 구독자님 모두 진실과 정의를 위해서 끝까지 투쟁합시다. 구라마, 이게 제가 아니고 구라마님은 주시는 겁니다. 어, 구라마님이 주시는 겁니다. 해외에 계셔서 저한테 부탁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손 대표님. 구라마님, 아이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직접 이제 이게 슈퍼챗이 안 되는 뭐 그런 상황이 있어서 우리 조아마님을 통해서 슈퍼챗까지 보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기촌생활님, 대표님 늘 고생 많으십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어떤 이유가 됐든 건강을 스스로 챙기지 못한 이제 저나 우리 준피디나 여러분들이 좀 널리 이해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 국민대 현장에서 여러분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